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이렇게 저희 한 주간의 사역 마치고 무사히 마치고 이렇게 목요일 공동체에 함께 모여 주님께 찬양과 예배 올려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또 안병기 목사님, 안병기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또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을 또한 이 성경을 통하여 알려주시고, 또한 이 시간을 통하여 저희가 그 숨겨진 또한 하나님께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깨닫는 그런 또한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뭐 성경책에 적다시피 다시 집에 나간 탕자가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원래는 안 받아줘도 되는데 다시금 이렇게 받아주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이제 사역을 하면서 광화문 지하도에 한, 한 달 정도 아버님, 아버님이 계시는데 한 달 정도 뵙지를 못했어요. 근데 어제 이제 다시 한 달 만에 뵙는데 치료를 이제 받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아버님이 이제 간암이셔가지고 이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치료비가 없어가지고 거기서 계속 이제 구걸을 하시면서 이제 지내고 계시는데 그 돈이 이제 모이셨는지 이제 치료를 받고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오랜만에 뵐 수 있어가지고 되게 이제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이번 한 주간 보면은 날씨가 예 많이 안 좋더라고요. 이제 또 기온도 이제 쌀쌀해지고 있고 중간중간 이제 비도 조금씩 오면서 되게 좀 이제 좀 안 좋은 날씨 가운데 사역을 했는데, 그런 안 좋은 날씨라서 그런지 우리가 사역을 하는 것보다 거리에 계신 분들이 좀 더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추, 이제 슬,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그분들이 이 추위를 이겨나갈 준비는 되어 있, 있는지, 그리고 비가 오는데 이분들은 비를 피할 장소는 있는지, <clears throat> 간혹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은 비가 오는데 어디 지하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뭐 버스 정류장 그쪽이나 안 그러면 이제 또 위에 이제 칸막이가 있는 그런 구조물 아래에서 비를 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어제도 이제 버스 정류장에서 비를 피하고 계시던 분을 한번 만났고요. 그래서 좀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분들께서 좀 안전하게 비를 피하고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보금자리로 그분들을 인도하여 주시길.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지역들은, 다른 사역지들은 거리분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런데 왜 영등포는 계속 늘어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글로 다가네요.
그, 어, 정답인 것 같습니다.
다른 데는 계속 줄어드는 추세인데 이번 주 이제 또 인행제님께서 영등포 오비공원에 가셨지만, 그리고 직전에 또 제가 갔었고 계속 늘어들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어요.
거기 도시락 주신다며.
그래도, 예, 그래도 제가 할 때까지는 이제 오비공원에서 간식이 다 나가진 않고 조각공원까지는 충분히 나갔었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오비공원에서 거의 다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시락을 줘서 그렇게 모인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치면은 이제 또 청량리 같은 곳에서도 바포, <clears throat> 바포가 지금 문을 닫았고 프란치스코나 안 그러면 주변에 이제 또 도시락을 갖다 주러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거기는 줄어들고 있잖아요, 계속. 그래서 이게 대체 무슨 어떤 그런 관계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는지 좀 알아봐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이제 어제 또 중림동을 갔는데, 제가 중림동을 정말로 제가 작년 십이월 초에 여길 와서 딱 두 번에 가봤어요. 어제를 포함해서. 그래서 길이 너무 낯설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다 저를 처음 뵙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조금 경계하는 그런 마음도 가지시겠다, 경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문을 두드리고 그분들을 만나니까 되게 경계하는 그런 기색이 느껴지지 않고 되게 뭔가 웃으면서 환하게 반겨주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clears throat> 사역을 하는데 좀 마음이 조금 안정이 되고 되게 편하게 조금 그분들을 만나 뵙고 또한 이야기를 나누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냥 요즘 들어서 이제 또 그리고 저희가 동역자분들, 나오는 동역자분들이 화요일은 뭐 영등포나 청량리나 그리고 용산 쪽은 계속 많은 추세잖아요. 근데 또 저희 보면은 월요일이나 수요일은 동역자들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줄어들고 있는 곳도 있고. 그래서 이게 저희에게는 뭐 좀 안 좋은 그런 좀 힘든 그런 일로 닥쳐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이제 또 사람이 또 이제 없다 보니까 좀 더욱더 힘이 들지 않을까. 근데 이제 또 화요일 날 저희가 영등포 좋은 방 예배 준비를 할 때 <clears throat> 딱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고난과 연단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 속에 큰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과 연단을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의 큰 뜻을 저희는 알지 못하지만, 알 수가 없지만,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큰 뜻, 하나님께서 큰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지금 이 연단을 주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되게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 그리고 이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닥쳐오더라도 그 안 좋은 상황이라도 우리는 언제나 감사해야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또 한 주 그, 그, 그 사역을 마치면서 요, 요번 또 한 주는 되게 날씨가 좀 안 좋은, 안 좋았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또 그 거리에 계신 분들도 그런 또 비가 오다 보니까 기온도 떨어지니까 되게 또 그 추워들 하시고 또 더구나 또 그분들이 그 막상 그 비가 내리면 제대로 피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뭐 사람들이 아, 저 지하도에 내려가면 되지 않냐 그렇게 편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지하도는 지하도 나름대로 애로사항이 있고 사람들이 거의 내보내려고 그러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거의. 그러니까 그 요번 한 주가 어떻게 보면 그 거리에 계신 분들에게는 좀 너무 힘들지 않았나. 또 더구나 또 저희들도 그, 그 사역자들도 그 비 속을 뚫고 가면서 사람 그 계신 분들을 찾아다니는 것도 그 발걸음이 물론 찾아간다는 발걸음은 너무 사랑스럽고 그렇지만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 비 맞으면서 그 짊어지고 가면 찾아간다는 게 솔직히 짜증날 때도 있어요. 아, 솔직히 얘기해서 짜증날 때도 있어요. 뭐 가다가 진짜 막, 아, 내가 왜 이 비를 맞으면서 가야 돼. 그러면서 저기 처마 밑에 좀 안 서 있다가 가고 싶은데 또 어쨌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 뭐냐면, 아, 이 시간쯤이면 우리 기다리고 계실 텐데 그 시간에 우리가 곧 도착해서 그러니까 빨리 가자 하는 생각도 드는데 솔직히 인간이다 보니까 짜증나는 경우도 있어.
또 가서 거기 계신 분들 만나면 또 그만큼 또 감사하다는 마음이 또 와요. 아, 이래서 주님이 이렇게 보내시는구나. 또 이번 한 주는 좀 날씨가 굳었지만은 우리 형제님들, 형제자매님들이 정말 움직이시는 거 보고, 아, 역시 우리 프레이포유 사역자들답다. 또 남들을 위해서 좀 더 기도하시는 모습들 봤을 때 역시 우리가 주님이 잘 보내셨다. 그래서 좀 짓궂은 날씨 속에 고생들 하셨습니다, 사역자분.